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순대볶음을 해볼 거예요. 먼저 양파 반 개만 채 썰어 놓고 대파 반으로 나눠서 큼직큼직하게 썰어줄게요. 당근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구색 갖추는 용도로 조금만 넣어줄게요. 양배추도 큼직하게 썰어줄게요. 양배추는 많이 넣을수록 맛있어요. 마지막으로 순대 500g이라 많아 보이긴 해도 드셔보시면 그 자리에서 다 드실 거예요. 얇게 썰면 순대가 다 터져서 당면볶음이 될 테니까 두툼하게 썰어줘야 해요. 양념은 고추장 1스푼, 다진 마늘 1스푼, 설탕 1스푼, 고춧가루 1스푼, 들깨가루 2스푼, 굴소스 2스푼, 후추 톡톡 넣고 수분이 없어서 양념을 섞기 힘드니까 물 조금만 넣어주고 섞어주겠습니다. 양념에 들깨가루 있고 없고 차이가 아주 커요. 밖에서 사먹는 맛을 내려면 다시다를 넣으라는데 들깨가루만 넣어도 충분히 그 맛이 나요. 팬에 기름 조금 둘러주고 양배추와 썰어둔 야채를 넣어주고 만들어둔 양념과 순대를 넣고 야채의 숨이 죽으면 살살 저어주면서 볶아주겠습니다. 순대가 익으면 야들야들해져서 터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조심 볶아주세요. 아, 그리고 안주로 드실 분들은 들깨가루 넣으실 때 조심하셔야 해요. 왜냐면 술이 들깨. 아무튼 이제 야채도 다 익고 순대도 야들야들 볶아졌으면 불을 끄고 깻잎을 넣어줄게요. 저는 깻잎을 넣을 때 썰어서 넣는 것보다 뜯어서 넣어주는 게 향이 더 강하게 올라와서 이렇게 넣어주는 편이에요. 깻잎은 10장 정도 넣어주고 들기름 한 스푼 둘러줄게요. 참기름도 맛있는데 지금 레시피에는 들기름이 더 맛있어요. 잔열에 깻잎 숨이 죽을 때까지만 뒤적여주면 끝입니다. 들깨 순대볶음 완성! 야채들을 순대에 올려서 한 입. 와우. 역시 맛있을 수밖에 없죠. 순대볶음은 이렇게 간단한데 요즘 외식 물가가 많이 올라서 밖에서 사 먹으면 비싸잖아요? 순대 500g에 4,500원 밖에 안 하는데 집에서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세한 레시피는 더보기에 적어두었으니까 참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.